1592년 임진왜란이 발발했고 일본군이 조선을 무너뜨리며 진격할 때 한 장군이 홀로 성 하나를 지켜냈죠. 그의 이름은 김시민, 진주성 대첩의 숨은 영웅입니다. 진주성은 조선 남부를 방어하는 핵심 요새였고 여기가 뚫리면 경상도는 물론 전라도까지 무너지는 상황. 일본군이 2만 명을 이끌고 진주성을 포위했지만 조선군은 고작 3,800명. 말이 안 되는 싸움이었지만 김시민은 도망치지 않았죠. 성벽 위에서 직접 지휘하며 일본군을 맞섰습니다. 화살, 불화살, 돌까지 던지며 하루하루를 버텼고 진주강을 따라 성을 빙 둘러 불을 질러버렸죠. 밤에는 횃불을 흔들어 군사가 많은 것처럼 보이게 했고 조선군은 피로 물들었지만 끝까지 싸웠습니다. 결과는 7일간의 전투 끝에 일본군이 포기하고 퇴각했죠. 2만대군을 상대로 한 기적 같은 승리였습니다. 하지만 김시민은 싸움이 끝나기 직전 적의 총탄을 맞고 쓰러졌고 그는 승리를 보고도 눈을 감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김시민을 얼마나 기억하고 있을까요? 그가 없었다면 조선의 남부는 무너졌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땅도 그가 지켜낸 것이죠.